정신지배와 세뇌만으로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끔찍한 살인까지 하게 만든 사이비 교주이자 음모론자인 찰스 맨슨은 천구백삼십사 년 십일월 오하이오주 신시내티에서 태어났다. 맨슨의 어머니는 십오 세의 나이에 그를 낳았는데 그녀는 어린 나이에 알코올의존증까지 가지고 있던 열다섯 살 사춘기 소녀였고 그에게는 관심이 없었다. 천구백삼십구 년 그의 어머니와 삼촌이 강도질을 벌이다 감옥에 가자 맨슨은 버려지듯 이모집에 맡겨져 길러지며 방치되었다. 그는 천구백사십팔 년 식료품점을 터는 절도범죄를 시작으로 무장강도질과 차량 탈취 등의 각종 범죄를 저지르다 결국 오하이오주 칠리코시에 있는 최대보안 소년원에 수감되었는데 이 시기부터는 그의 가족들도 그를 완전히 포기하게 된다. 천구백오십오 년 일월 소년원 석방 이후 맨슨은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던 로잘리진 윌리스를 만나 결혼을 하였고 아들도 낳게 되었지만 그의 범죄는 멈출 줄을 몰랐다. 그는 위조수표 제작과 감옥에서의 탈옥, 보호관찰 의무를 위반하는 등의 각종 범죄를 저지르며 감옥을 수시로 드나들다가 결국 아내에게도 이혼당하며 버림받게 되었다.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이십일일 서른두 살 나이로 석방될 때의 그는 인생의 절반 이상을 감옥에서 보낸 상태였다. 천구백육십칠 년 여름부터 시작되어 Summer of Love라고 불리게 된 사회현상이 있었는데 문화혁명의 일환으로 많은 젊은 사람들이 샌프란시스코로 모여들어 평화와 사랑, 자유로운 삶을 주제로 한 히피 공동체와 히피 문화를 만들어갔다. 당시 최소 십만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어 곳곳에서 공동체 생활을 했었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샌프란시스코에 거주하던 맨슨은 히피들의 문화와 생활 방식을 간파한 후 감옥에서 배운 온갖 잡다한 지식과 기타 연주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당시 히피 문화를 이끌던 로버트 하인라인의 낯선 땅 이방인이라는 책, 성경, 사이언톨로지교, 데일 카네기, 비틀즈를 혼합한 다소 기괴한 자신만의 철학을 만들었고 이를 설파하며 맨슨 패밀리로 불릴 자신의 추종자들을 모았다. 그의 타겟은 정서적으로 불안정하고 사회에서 소외된 이들이었는데 특히 십오 세에서 이십 세의 젊은 여성들이 타겟이었다고 알려진다. 천구백육십팔 년은 마틴 루터킹 목사의 암살로 미 전역 백여 개의 도시에서 전국적 폭동이 절정에 달한 상태였었는데 맨슨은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인류 최후의 인종전쟁이 곧 일어날 것이고 미국의 흑인이 맨슨 패밀리를 제외한 모든 백인을 죽일 것이라고 했다. 맨슨은 다가올 전쟁을 헬스켈터라고 불렀는데 이는 맨슨이 좋아했던 비틀즈의 노래에서 따온 것이었다. 맨슨 패밀리는 마약과 강도질, 절도 등의 각종 범죄를 저지르고 떠돌아다니며 길거리 생활을 하였는데 맨슨은 패밀리 일당들에게 매춘이나 절도 등을 시켜 생활에 필요한 돈을 충당했고 때때로 이들과 난교 파티를 하는 등 영화 속 무정부 상태를 사는 사람들처럼 자유롭게 살았다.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팔일 밤 맨슨의 지령을 받은 맨슨 패밀리 일당인 찰스 왓슨과 수잔 애킨스, 패트리샤 크랜넬, 린다 카사비앙은 마약에 취한 채로 베버리힐스의 로만 폴란스키 감독의 집으로 쳐들어갔다. 폴란스키 감독은 런던 출장 중인 상태였고 이 집엔 그의 부인이자 유명 배우인 샤론 테이트와 헤어 디자이너였던 제이 세브링, 폴저 커피 회사의 상속녀였던 아비게일 폴저와 그녀의 남자친구였던 보이첵 프라이코스키 총 네 명이 있었다. 맨슨 패밀리 일당은 피해자들의 신고를 막기 위해 집으로 들어가기 전 전화선을 잘랐는데 우연히 그들을 발견하고 도망치던 십 대 소년인 스티븐 페런트를 총으로 살해한 후 집으로 들어가 살인을 시작했는데 그 과정은 끔찍했다. 돈을 원하는 대로 줄 수 있으니 살려만 달라고 애원하던 세브링의 말을 비웃으며 총으로 그를 쏜 뒤 일곱 차례 칼로 찔러 살해했고 폴저 또한 스물여덟 번을 칼로 찔러 살해, 프라이코스키에게는 두 발의 총을 쏜 뒤 머리를 열세 번, 온몸을 쉰한 번 칼로 찔러 살해한 후 그를 뒤뜰에 버렸다. 왓슨은 샤론 테이트가 자고 있는 방으로 갔고 그녀는 당시 임신 중인 상태니 살려달라 애원했지만 그는 테이트를 내려다보며 나는 악마다. 악마의 일을 하러 여기에 왔다라고 말하면서 총으로 그녀를 쐈는데 숨이 붙어있는 그녀를 나머지 세 명이 합류하여 칼로 잔혹하게 살해했다. 이들은 테이트의 몸에 맨슨 패밀리의 시그니처인 X자 표식을 남겼으며 그녀와 제이 세브링의 목에 줄을 매어 거실 천장에 매달기까지 하는 등 시신을 처참하게 유린하기까지 했다. 이들의 살인 행각은 인종전쟁을 촉진시키기 위한 행동이다라는 맨슨의 지시와 세뇌가 있었기 때문이었지만 실상은 맨슨의 개인적인 복수에 가까웠다. 원래의 타겟은 테리 멜처라는 음반 제작자였었는데 가수의 꿈을 가지고 있던 맨슨은 자신의 데모 테이프를 듣고 혹평을 가한 그를 살해하려 한 것이었지만 그는 다른 곳으로 이미 이사를 한 뒤였고 이 때문에 맨슨과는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들이 살해당하게 된 것이다. 여배우 살인사건의 다음 날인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십일 이들은 같은 지역의 다른 집에서 부부였던 두 명을 추가로 살해했는데 경찰은 이 사건 이후 이들의 패턴을 파악하였고 맨슨 패밀리가 모든 사건들의 범인이라는 것을 특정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들은 경찰의 추적을 눈치채고 숲으로 도피하였고 이 때문에 경찰의 수사는 한동안 난항에 빠졌다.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십육일 맨슨 패밀리 일당 중 한 명인 패트리샤 크랜넬은 로스앤젤레스 지역의 가정집에 침입하였는데 주인과 그들의 친구들을 살해하려다 실패하게 된다. 경찰에게 체포된 크레넬은 자신이 맨슨 패밀리의 일원임과 모든 사건들의 전말을 고백하게 되었고 경찰은 그녀의 자백을 토대로 수사를 진행하게 되는데 추적 끝에 천구백육십구 년 시월 십이일 그들이 함께 살던 목장을 급습하여 찰스 맨슨과 그의 패밀리 일당들 대부분을 체포하게 되었다. 이후 몇 달간 지속된 수사 끝에 도주 중이던 나머지 일당들도 체포하게 되었고 이들은 살인, 강도 등의 혐의로 기소되게 된다. 찰스 맨슨의 재판은 천구백칠십 년 유월 십오일에 시작되어 구 개월 동안 지속되었는데 배심원들은 재판의 공정성과 신변보호를 위해 이백 일이 넘는 기간 동안 구금된 상태로 재판을 진행했고 미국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진행한 살인사건 재판으로 기록되어 있다. 검찰은 패밀리 일당들에게 살인을 지시한 맨슨을 주범으로 지목하며 인종전쟁을 선동하기 위한 계획의 일환으로 이들을 세뇌하고 살인하도록 조종했다고 주장했고 맨슨의 변호인은 그가 살인에 직접적으로 연루되지 않았고 그의 추종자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했다고 주장하며 치열한 법정 공방이 이어졌다. 재판 기간 동안 기이한 사건 사고들이 많았었는데 천구백칠십 년 팔월 이십일에는 공범이었던 수잔 애킨스가 증언을 하던 중 독소혈증이라는 병증으로 기절하여 몇 주간 재판이 연기되는 일이 생겼고 구월 이십사일엔 맨슨이 재판 중에 날카로운 연필로 자신의 손을 그어 상처에서 나온 피를 얼굴과 옷에 바르고 알 수 없는 말을 하는 등의 이상행동을 하기 시작해 판사가 재판을 중지시키는 일이 있었다. 또한 맨슨의 변호인 중 한 명이었던 로널드 휴즈가 시월에 캠핑 여행을 하던 중 실종되었는데 시신조차 발견되지 않아 그의 실종은 현재까지도 미스터리로 남게 되었으며 십일월 재판 때는 맨슨이 자신의 변호인인 어빙 카나렉을 연필로 공격하여 부상을 입히기도 했다. 이외에도 맨슨은 재판을 진행 중인 법정에서 고함을 지르고 노래를 부르며 수시로 재판을 방해했고 그는 이마에 X표식과 나치의 만자문 표식을 새기기도 했다. 이듬해인 천구백칠십일 년 일월 배심원단은 십 일간의 심의 끝에 맨슨 패밀리 일당들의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를 선고했다. 그해 삼월 맨슨은 사형을 선고받았고 그의 공범 세 명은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그러나 천구백칠십이 년 캘리포니아주의 사형제도가 폐지됨에 따라 맨슨은 기적적으로 종신형으로 감형되었다. 맨슨은 이천십이 년까지 열세 번의 가석방을 신청했었지만 당연하게도 매번 기각되었다. 그에게는 애프턴 일레인 버튼이라는 열렬한 추종자가 있었는데 그녀는 맨슨을 위해 교도소 근처로 이사까지 하면서 옥바라지를 했다. 그녀는 가족만이 열람할 수 있는 자료를 수집해 맨슨의 결백을 증명하고 싶다며 맨슨과 결혼하고 싶어했고 결국 이들은 옥중결혼식을 올리기로 하였었지만 그녀는 맨슨이 사망하면 시신을 방부 처리하고 전시하여 돈을 벌려는 목적이 있었고 이를 알게 된 맨슨이 결혼을 취소하는 해프닝이 있기도 하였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구일 그는 팔십삼 세의 나이로 자연사하였는데 유언으로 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말했다고 한다.